안녕하세요. 돈나무티비입니다. 오늘도 주식에 대한 알찬 정보와 인사이트를 여러분께 전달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요즘 여행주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다룰 종목은 바로 하나투어입니다. 요즘 최근 하나투어의 주가 상승과 여러가지 긍정적인 소식들이 이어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그럼 하나투어의 투자 포인트 차트 분석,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여행업계에는 반가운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중국 정부의 무비자 입국 기간 연장 소식인데요. 기존 십오 일에서 삼십 일로 연장되면서 여행주 전반에 큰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Снижение две тысячи двадцать пятому году распространенности табака до двадцати.
중국 여행 수요가 늘어나면서 하나투어의 매출에도 큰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하나투어의 중국 여행 예약률이 삼 주 만에 칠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상하이 여행 예약률은 무려 백칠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니 중국 여행 시장이 다시금 활기를 띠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여행산업은 국민 소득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소득이 증가할수록 자연스럽게 여행 수요도 늘어나죠. 현재 하나투어는 이 수요를 잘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단거리 여행지인 일본 역시 엔저 효과 덕분에 여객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일본 여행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하나투어의 패키지와 자유여행 상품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는 연말 성수기와 맞물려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흐름을 타고 하나투어의 실적은 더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런 정보들이 여러분의 투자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투어의 다른 투자 포인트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투어의 실적 개선도 눈여겨봐야 할 부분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큰 타격을 받았던 여행업계였지만 올해 하나투어의 매출액은 육천사백억 원에 달하면서 전년 대비 무려 십오 배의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의 회복을 의미하는데요. 내년에는 영업이익이 팔백억 원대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과거와 비교했을 때 지금은 훨씬 더 안정적인 상태로 그만큼 주가에도 반영될 여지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볼까요? 최근 하나투어의 차트 흐름을 보면 팔월 저점인 사만 사천백오십 원을 기록한 이후 꾸준히 저점을 높이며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오만 팔천사백 원까지 도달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거래량이 동반되었다는 점입니다. 십일월 사일과 이십일에 대량 거래가 발생하면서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특히 하나투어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강하게 상승 전환하면서 주가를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백 일 이동평균선도 돌파한 상황이어서 중기적인 추세 전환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오만 이천 원 부근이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구간이 유지된다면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겠죠. 다음 목표가는 육만 원이며 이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칠만 원까지도 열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은 점은 하나투어의 배당 정책입니다. 최근 하나투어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적극적인 배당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일 주당 오천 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하며 시가배당률이 칠 점 칠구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는 상당히 매력적인 수익률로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배당이 있다는 건 주가 상승뿐 아니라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의미니까요. 그리고 하나투어의 시장 지배력도 놓칠 수 없습니다. 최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레저 상장기업 브랜드 평판에서 하나투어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하나투어가 여전히 여행업계에서 가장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브랜드 평판이 좋다는 것은 소비자와 시장에서의 신뢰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성도 기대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추가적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최근 강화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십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섰는데요. 이는 하나투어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와는 대조적으로 이러한 대형 투자자들의 매수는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사모펀드 역시 꾸준한 매수세를 보이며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하나투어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보면 향후 주가 상승의 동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또한 하나투어는 단순한 여행 패키지 판매를 넘어 다양한 소비자 맞춤형 상품을 제공하며 시장의 변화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패키지 같은 차별화된 상품은 고품질의 여행 경험을 제공하고 고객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실적 개선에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으며 경쟁사와의 차별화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죠. 하나투어는 여행업계의 대장주로서 입지를 더욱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투어는 중국 무비자 정책, 일본 여행 수요 증가, 그리고 배당 매력 등 여러가지 강력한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과거 고점 대비 여전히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점에서 지금이야말로 진입을 고려해볼 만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최근 들어 강화되고 있는 것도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매수는 주가 상승을 뒷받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돈나무티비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며 앞으로도 알찬 정보와 분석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세요.